다양한 볼거리를 만나볼 수 있는 2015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. 낮에는 문경새재에서 밤에는 문경읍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 문경읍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밤의 볼거리 지금 시작합니다. 이 음악 소리 하며 이 촤르르 흐르는 이 물소리 하며 부시장님 마음까지 편해지네요.
예, 예,
아니, 문경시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밤에 공연도 하고 축제를 연정하게 됐다는데 그 소개 좀 해주세요.
예, 예, 예. 우리 찻사발 축제가 금년에 17번째인데요. 지금까지는 낮에만 했었습니다. 그런데 축제라는 게 원래 참여하고 같이 즐기는 게 그게 축제 아닙니까? 또 밤에는 또 이 아름다운 조명 밑에서 또 낭만을 느끼면서 즐기고 추억을 만들어 갖도록 그래 하기 위해서, 또 관광객들이 우리 문경에 야간에 머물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야간 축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 예.
야, 그럼 오시면은 좀 어떤 공연들을 만나보실 수 있을까요?
보시다시피 저런 이제 또 유명 가수 노래도 들을 수 있고, 뭐 재즈 공연, 또 뭐 색소폰, 이 분위기에 맞게 그런 다양한 공연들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.
파도를 가르는 흰 돛단 배처럼 슬픔에 잠겨서 서로가 그리운 그대.
로망스의 음악이 잔잔히 흐르고 이럴 때 꼭 생각나는 게 맛있는 맥주? 아니면 분위기 있는 와인? 한 잔 곁들이면 진짜 최고잖아요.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여기 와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우후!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이 와인 정말 잘 어울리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여기는 어떤 와인이에요?
예, 오미자 와인입니다. 문경의 오미자가 유명하잖아요. 근데 그 오미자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모든 곡식이나 과실 중에서 와인하고 가장 잘 어울리는 와인의 양조 특성을 가장 좋은 과일입니다.
아무래도 이 와인은 예쁜 먼 배경과 함께 그리고 좋은 음악과 함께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공연과 함께 하면 참 좋잖아요.
네네. 그렇습니다. 예.
근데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와 함께 하게 되셨어요.
네네네.
이렇게 밤에 즐길 거리를 어떻게 보면 마련이 된 건데 문경시에서는 처음 마련이 된 거래요.
그렇습니다. 예.
어떠세요?
예, 아무래도 이제 어떤 축제라는 게 이제는 어떤 찻사발은 찻사발, 와인이면 와인, 오미자면 오미자가 이렇게 분리되는 게 아니라 와인과 찻사발이 이렇게 융복합되는 같이 어우러지는 이제 축제가 더 바람직한 거 아니겠습니까? 거기에 이제 주위에 아주 아름다운 경관과 밤의 정취에서 같이 와인을 이제 즐기면은 또 이렇게 지금 들으시는 아주 좋은 음악도 아주 뭐 더욱 더 좋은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.
낮에는 찻사발 축제, 밤에는 이렇게 밤에 볼거리가 있는 거잖아요.
예.
어떠세요?
아, 그 찻사발 축제도 봤는데 볼거리도 괜찮고 그다음에 저기
밤에는
다음에도 또 오고 싶고 밤에도 너무 좋고 야경도 좋고.
문경은 공기도 좋고 깨끗한 청정 지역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축제 때마다 열기도 하니까 문경 시민으로서 자부심도 느껴지고 마을이 북적북적하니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축제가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가 더욱 야속하더라.
짠! 아! 진짜 맛있어요.
예, 좋습니다.
<laughs>
아, 이게 이 와인이 문경의 특산물인 오미자로 만든 와인, 오미로제라는 와인입니다.
오.
정말 대한민국 최고의 와인입니다.
아니 시장님 노래 부르셨잖아요.
예.
이 고장난 벽시계. 이 시장님의 시계는 어디서 고장났어요?
예. 아, 고장이 2015 원래 1월 1일부터 고장이 났습니다.
아니 왜요?
아, 우리가 원래는 세계 운인체육대회가 있고, 그리고 원래 또 이제 5월 달에 문경 전통 찻사발 축제를 아주 성공적으로 이렇게 축제를 개최하면서 지금 시간이 멎어져 있습니다. 시간이 고장 나 있습니다.
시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우리 전통은 계속해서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하세요?
네, 그렇죠. 우리의 정서에 맞고 우리의 혼에 맞은 이런 전통을 계속 이어가야 된다고 봅니다. 예.
물소리 들리세요? 여러분, 이 낮의 축제의 열기가 밤까지 식지 않습니다. 여러분도 이 축제 현장에 오시면 낮이나 밤이나 언제든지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저렇게요.